앞쪽에 공기순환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을 겨울에도요 꿉꿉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요.
옆쪽에도요, 자, 제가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옆쪽에도 딱 보시게 되면요, 공기순환 시스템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도 모두 다 공기순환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한번 손가락 한번 넣어볼게요. 딱 넣는 순간 아우 부드러워.
어우, 부드럽죠.
정말 야들야들하고 촉촉하네요, 진짜.
바디로션 바른 것처럼 촉촉하면서 부드럽고 뒤쪽에도 통판이다 보니까 당연히 끼이지 않겠죠.
네. 네. 그렇죠.
여름철에 세탁 많이 해서 후들후들해지고 너덜너덜해지고 이 속옷들을 쫀쫀하게 바꿔가실 수가 있으신 거고 기능성 드로즈입니다.
네. 예.
열 장 다 챙겨드리는 가격 삼만 오천구백십 원. 트렁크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원단이 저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동일하게 삼만 오천구백십 원.
예.
바른 코튼 백 퍼센트 순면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러닝은 필수품이잖아요. 저것도 동일하게 균일가로 삼만 오천구백십 원.
네.
한 장당 가격이 삼천오백구십일 원꼴이에요.
아니, 여기 적립금도 최대 삼천오백구십일 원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이거는 제대로 돈을 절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저희가요, 일단 기능성의 드로즈의 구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 장을 모두 다 보내드리는데 지금 우리 고객 여러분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정말 기능성 드로즈 맞습니까? 정말 맞습니다.
기능성이에요.
자, 효성의 에어로쿨의 기능성의 원사를 사용해드렸고요. 자, 앞쪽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기순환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옆쪽에도 공기순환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뒤쪽에도요, 모두 다 공기순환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제가요, 딱 손을 넣었을 때요, 그 부드러운 느낌이요, 역시 가을 겨울 시즌에 더욱더 촉촉하게 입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건조해지잖아요.
그렇죠. 네.
부드럽고 촉촉한 원단으로 만나가시면서 오늘처럼 비 오는 날에는 흡한 속건의 기능성, 활동 많고 땀 많이 나시는 남편분들, 아들내미, 아버님들도 괜찮아요.
네. 어. 예. 네.
흡한 속건에 기능성 사양까지 넣어드리면서 컬러도 지금 보시는 네이비부터 시작을 해서 가을을 상징하는 레드 컬러, 무난한 컬러들 들어갑니다.
그렇죠. 어우.
그리고 화사한 컬러들까지 매일매일매일 컬러까지 골라 입는 재미로 속옷을 입으실 수 있도록 무려 십 종씩이나 십 종씩이나
네. 열 장.